반갑습니다. 김부장입니다. 선 그리기 과제 마지막인 여덟 번째 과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어떤 모양인지 이해는 가시죠? 그러면은 첫 번째 점선 있는 거 가지고 한번 그려볼게요. 역시 저는 임의 과제, 임의 선을 긋습니다. 여기서 offset 백삼십, 백삼십. 자, 외곽됐습니다. 그럼 네, 네 군데 못, 모서리 삼십에 삼십이죠. offset 다 주고 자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십 밀리미터 간격이니까 offset을 십 밀리미터씩 하면 되겠죠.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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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 발음 조심하세요. 십, 십. 그러면 이거 십 밀리미터 올라오고 extend에서 합쳐도 되고요. 트림에서 잘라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거리를 맞춰줘도 되고요. 십 밀리미터, 십. 그러면은 이 부분 잘라내야 되겠죠. 안에 십 밀리미터도 마찬가지입니다. 십 밀리미터. 다시 offset. 자, 다시 십 밀리미터씩 이동. 없네요. 한 개. 대칭. 다시 트림. 예, 됐죠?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백지 상태에서 빠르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백삼십, 백삼십은 동일합니다. 삼십, 삼십도 다 잘라낼 거고요.
여기서 빠르게 하는 거는 P edit로 이거를 하나의 라인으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. 그럼 이제 한 개 라인이 됐어요. Offset 십, offset 십. 간단하죠?